예리함과 따뜻함 사이, 정동원만의 특별한 심사 방식의 비밀. 미스터트롯 삼에서 새롭게 선보인 정동원의 마스터 변신은 단순한 역할 변화에 머무르지 않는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떨쳤던 그는 이제 무대 위가 아닌 무대 아래에서 참가자를 지켜보며 평가하는 위치에 선다. 그의 시선이 보여주는 특별함은 어디에서 기인할까? 팬들은 정동원이 보여주는 예리함과 따뜻함 두 가지 상반된 면모가 오묘하게 조화를 이루는 이유를 궁금해한다. 언뜻 보면 그가 지닌 카리스마와 섬세함은 서로 다른 성질의 요소처럼 보이지만 실상 그의 성장 과정을 돌아보면 이 양면성이야말로 정동원만의 심사 방식을 완성시키는 핵심임을 알 수 있다. 무엇보다도 정동원은 오랜 경험을 통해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반응과 감성을 꿰뚫어보는 눈을 길렀다. 과거 어린 나이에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불렀던 그는 누구보다도 무대 위의 떨림과 긴장감, 그리고 관객의 시선을 실감나게 체험했다. 그래서인지 팬들은 정동원이 직접 출연자로서 느꼈던 감정을 심사평에 반영하고 있다고 믿는다. 실제로 그는 노래를 듣는 순간 단순히 음정과 박자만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무대에 서는 사람의 심리적 상태까지도 세심히 살펴보려 한다. 예컨대 호흡이 잘 잡혀있다라는 식의 짧은 멘트로도 상대방의 노래가 가진 안정감과 표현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짚어낸다. 이는 예리한 감각에서 비롯된 동시에 같은 무대를 서본 동료로서 느끼는 공감에서 기인한다. 두 번째로 그가 마스터석에서 보여주는 태도는 진정성을 기반으로 한 따뜻함이다. 심사를 보는 시청자들은 때로는 그가 무심한 듯 번뜩이는 눈빛으로 참가자의 무대를 지켜보는 장면을 목격하곤 한다. 특히 그의 표정이 누구보다도 진지해질 때면 그 순간 방송을 시청하는 모두가 묘한 긴장감에 휩싸이게 된다. 하지만 그런 그의 모습 뒤에는 얼음장같이 차가운 결론을 뚝 잘라 내려버리는 냉혹함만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한마디 한마디마다 다음 무대를 기대하게 한다. 기본적인 소리 톤이 안정적이어서 훌륭하다 같은 따뜻한 멘트를 빛의 조각처럼 뿌려주어 참가자의 장점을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이처럼 예리한 눈과 섬세한 판단력, 그리고 마음을 울리는 따뜻한 한마디가 뒤섞인 그의 심사평은 말 그대로 잔혹함이 아닌 진정성의 무게를 전해준다. 이는 참가자들이 평소엔 미처 발견하지 못했거나 스스로 부정했던 부분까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북돋워주는 힘이 있다. 가령 노래의 숨소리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짚어내면서 그 숨소리를 어떻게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제안해주기도 한다. 그리고 그 한 번의 제안에 의해 참가자의 무대는 한층 빛나게 되고 시청자들 역시 그의 조언이 얼마나 실질적이면서도 배려심이 담긴 것인지 단박에 느끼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그의 심사평은 때론 따끔한 지적을 품고 있어도 결코 차갑지 않다. 마치 무대 위에서 혼신의 힘을 다해 노래를 부르던 그 시절의 자신을 떠올리듯 참가자들의 노력과 열정을 가볍게 흘려보내지 않는다. 그가 가끔 지어 보이는 작은 미소나 끄덕임 한 번조차도 나도 네 마음을 알아. 그 떨림과 간절함을 알기에 여기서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싶어. 라는 메시지를 품고 있는 듯하다. 이처럼 예리함만을 앞세웠다면 결코 얻을 수 없는 신뢰가 정동원의 따뜻한 시선과 경험을 통해 마치 포근한 담요처럼 시청자와 참가자 모두를 감싸게 되는 것이다. 결국 그의 심사평은 단순한 평가가 아닌 함께 성장하는 길을 제시한다는 점에서 특별하다. 참여자들은 다음 무대를 선물받은 것처럼 더 큰 열정으로 준비하고 시청자들은 그런 장면을 지켜보며 더 깊은 공감과 흥분을 느낀다. 이는 그가 과거에 밟아온 무수한 무대 위의 발걸음, 그리고 그때마다 받은 사랑과 배움이 바탕이 되어 만든 정동원표 심사 스타일이라 할 수 있다. 이런 이유로 인해 예리함과 따뜻함 사이를 오가는 그의 심사가 더욱 빛을 발하며 그가 마스터로서 설득력을 가진 존재가 되는 것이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최근 정동원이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고 케이팝 아이돌 제이디원이라는 부캐릭터로도 활약했다는 점이다. 이를 통해 그는 트로트뿐 아니라 다른 장르의 음악적 특징, 그리고 무대를 완성하는 퍼포먼스의 중요성까지도 습득해 나갔다. 퍼포먼스가 강조되는 케이팝 무대의 경험은 그에게 노래는 곧 종합예술이라는 통합적 관점을 부여해 주었다. 팬들은 이 부분이 예리한 심사를 가능하게 하는 동력이 되었다고 분석한다. 단지 감정 표현이나 음색만으로는 전달하기 어려운 아티스트의 색깔을 정확히 짚어내는 정동원의 능력은 바로 그가 여러 장르를 넘나들며 얻은 다채로운 무대 경험에서 기인한다. 게다가 이러한 폭넓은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참가자의 특정 장르적 강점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제시하는 식의 멘토링이 가능해졌다는 점도 그를 특별하게 만든다. 물론 그의 심사 방식이 팬들에게만 긍정적으로 다가오는 것은 아니다. 일부 시청자들은 정동원의 나이가 아직 젊은데 다른 원로 마스터들과 동등하게 심사를 할 수 있겠느냐? 라는 의문을 품기도 한다. 그러나 정동원을 지지하는 팬들은 바로 그 젊음이야말로 그의 독보적인 강점이라 여긴다. 신선하고 가볍게 스쳐 지나가는 리액션 속에서도 때론 아주 본질적이고 솔직한 비평이 튀어나오기 때문이다. 이런 날것의 감각이야말로 기존 마스터들과 다른 결을 보여주는 중요한 포인트이며 트로트를 포함해 여러 장르를 두루 경험한 젊은 예술가로서만 제시할 수 있는 통찰이라는 것이다.
또한 최근 정동원이 자신의 이름으로 발매한 신곡 고리와 더불어 첫 번째 콘서트 실황 영화 정동원 성탄 정동원 더 무비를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인 점도 그의 심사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주었다고 볼 수 있다. 공연장과 영화관을 통해 팬들의 다양한 반응을 확인하고 동시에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음악의 세계를 다채로운 매체로 펼쳐 보이면서 감상자의 시선과 창작자의 시선을 동시에 체득하게 된 것이다. 그래서인지 정동원은 참가자의 무대를 평가할 때 마치 자신이 직접 무대 위에 다시 오르는 듯한 공감 어린 시선으로 접근한다. 이렇듯 그의 심사평에는 단순한 기술적 조언뿐 아니라 어떻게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까지 녹아있어 시청자들을 매료시킨다. 게다가 팬들은 그의 예리함 뒤에 감춰진 사려 깊은 배려심을 높이 평가한다. 그는 마치 드라마 속 냉철한 주인공처럼 순간순간 날카로운 판단을 내리면서도 끝내는 그 판단이 참가자를 더 나은 무대로 이끄는 원동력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감추지 않는다. 정동원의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좋았다 혹은 부족하다로 결론지어버리는 여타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와는 달리 참가자에게 음악적 방향성에 대한 일종의 가이드라인을 부여한다. 이를테면 참가자의 음색이 가진 고유한 매력을 짚어주거나 호흡 운용을 통해 어떻게 감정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주기도 한다. 더 나아가 정동원이 보여주는 말투와 표정의 디테일 또한 팬들이 열광하는 주요 요인이다. 그는 심사석에 앉아있을 때 뻔하고 무미건조한 평가 대신에 때론 놀람과 즐거움이 뒤섞인 표정을 짓기도 하며 출연자에게 극도로 몰입한 듯한 집중력을 발휘한다. 참가자의 노래가 자신을 끌어당길 때면 솔직하게와 이 부분 정말 좋네요라고 탄성을 내지르기도 한다. 반대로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 있다면 여기서 좀 더 강약 조절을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라며 구체적인 조언을 제시한다. 이런 태도는 시청자에게는 마치 함께 오디션 현장에 있는 듯한 생생한 감정을 느끼게 하고 참가자에게는 자신의 무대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실마리를 제공한다. 결국 정동원은 트로트 신동에서 케이팝 아이돌, 그리고 이제는 마스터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기까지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며 다면적인 경험을 쌓아왔다. 그 과정에서 습득한 다채로운 무대 감각과 사람에 대한 이해가 결합되어 예리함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독특한 심사 방식을 탄생시킨 것이다. 그는 단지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노래를 부르는 참가자에게만 점수를 주는 것이 아니라 무대에서 뿜어져 나오는 열정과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을 동시에 평가한다. 이러한 균형 감각이야말로 정동원의 심사에 팬들이 환호하는 진짜 이유라고 할 수 있다.
요컨대 미스터트롯 삼 마스터 정동원은 날카로운 시선과 다정한 응원을 절묘하게 엮어낸다. 이는 참여자들에게는 단순한 심사를 넘어 일종의 함께하는 음악적 여정을 제안하며 시청자들에게는 장르의 장벽을 넘나드는 특별한 무대 감상 경험을 선사한다. 앞으로 펼쳐질 방송에서도 그는 아마 한결같은 애정어린 응시와 명확한 조언을 이어가면서 트로트와 케이팝을 잇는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팬들이 주목하는 건 단지 그가 준 합격 혹은 탈락의 결과가 아니라 그 결과에 이르기까지 정동원이 보여준 땀과 열정, 그리고 잠깐 스쳐간 미소 속에 담긴 진심이다. 이처럼 예리함과 따뜻함 사이를 자유롭게 오가는 정동원만의 심사 방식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음악과 사람을 잇는 가교 역할을 해낼 것이 분명하다. 최근 미스터트롯 삼 회 마스터로 출연한 정동원을 향한 팬들과 언론의 반응이 뜨겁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았던 그가 이제는 무대 아래에서 심사를 맡는 모습이 신선한 충격을 선사했다는 평가다. 무엇보다 정동원이 보여주는 예리함과 따뜻함이 절묘하게 공존하는 심사 태도가 인상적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노래의 기술적인 부분은 날카롭게 짚어내면서도 참가자의 꿈과 열정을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그의 모습에 정동원이야말로 진정한 뮤지션 출신 마스터라는 칭찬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정동원이 참가자 시절 겪었던 떨림과 간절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더욱 깊이 있는 피드백을 해줄 수 있는 것 같다고 입을 모은다. 무대를 지켜보는 눈빛이나 작은 실수도 놓치지 않는 섬세함은 전문 심사위원으로서의 자질을 톡톡히 보여준다는 것이다. 동시에 그가 던지는 한마디 한마디에서 느껴지는 애정어린 시선은 단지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함께 성장하길 바라는 바람을 담고 있다고 팬들은 말한다. 실제로 기본적인 톤이 훌륭하다, 다음 무대를 기대하게 만든다 같은 멘트는 참가자에게 큰 자신감을 북돋워준다는 평을 받는다. 언론 역시 그의 활약에 주목하며 다양한 기사를 쏟아내고 있다. 일부 매체는 정동원 특유의 통통 튀는 리액션과 진솔한 심사평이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좌우하고 있다라며 그가 마스터로서 작품 전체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고 전했다. 또 다른 언론은 케이팝 아이돌 부캐릭터인 제이디원 활동을 병행한 점이 그를 한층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으로 이끌었다며 정동원의 독보적인 커리어가 트로트 장르와 완벽한 시너지를 발휘 중이라고 평했다. 이렇듯 팬들과 언론 모두가 정동원이 돌아왔다고 환영을 아끼지 않는 분위기다.
특히 신곡 고리 발매와 첫 콘서트 실황 영화 정동원 성탄 정동원 더 무비 개봉 등으로 이어지는 폭넓은 활동은 그의 존재감을 더욱 극대화하고 있다. 팬들은 음악과 무대를 향한 정동원의 열정이 심사석에서도 고스란히 느껴진다며 앞으로 펼쳐질 그의 활약에 큰 기대를 보내는 중이다. 정동원은 이런 긍정적인 반응을 동력 삼아 트로트와 케이팝 사이를 자유롭게 누비는 새로운 멀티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